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씨이오 최기자입니다. 아, 계곡 물소리 너무 좋죠. 요즘 어, 물이 이렇게 또 많아요. 어, 여름에는 여기에서 이제 수영도 하고 아이들 수영할 수 있는 정도의 이제 물이 항상 고여 있고요. 겨울에도 여기가 이제 얼음이 얼어요. 그러면은 어, 얼음 이렇게 뚫고 나면은 또 빙어 같은 거, 버들치, 어, 메기, 산메기라 그러나요? 그런 것들도 있고 그래요. 바로 저희 집 앞에 이렇게 있답니다. 어, 제가 오늘 이제 영상, 어, 킨 이유는 지금 한참 공사 이제 진행 중인데, 어, 공사비 절감하는 방법을 제가 삼십 년 동안 장사하면서, 어, 공사비 절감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이렇게 또 영상을 켰고요. 지금 이제 한참 공사 중이고요. 어, 이제 산사태 나면 안 되니까 제가 보강토를, 예, 이렇게 또 사람하고 기계를, 예, 포크레인, 예, 들여서 이제 이렇게 쌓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지저분한 요렇게 잔가지 같은 나무들은 제가 이제 또 제거를 해달라고 또 이제 기술자들한테 말씀을 드렸고요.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일용으로 일하시는 기술자님들을, 어, 돈을 아끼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 초등학교 동창 하나이가 음, 목수 기술자인데 그 친구가 한 말이 있어요. 어, 재료비의 반은 인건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재료비가, 어, 삼백만 원 들어가면, 예, 인건비도 삼백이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예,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은 이제 기존에 이렇게 뼈대만 있는 상태에서, 어, 제가, 어, 이렇게 스펀지 이렇게 폼 같은 걸로 막 이렇게 더덕더덕 붙이고 이제 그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어, 요번에는 좀 대대적으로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물론 이제 그 겉에 그, 어, 철근 같은 이런 것들은 이제 기술자를 동원해서 했고, 각 분야별로, 어, 책임자를 한 사람을 둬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부분별로 기술자들을 제가 동원을 해서, 예, 또 여기 그 아시는 분 통해 가지고, 음, 그러니까 책임자한테 맡길 부분들은, 어, 제가 이제 손 댈 수 없는 이런 부분들은 맡겨서, 어, 날짜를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끝날 건가, 그리고 총 얼마인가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뼈대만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분들하고 이제 상의 안 했던 이렇게, 어, 편백나무 이런 부분 부분은 제가 재료를 사다 주고, 어, 기술자를 지금 세 분이 이제 하시는데, 음, 하루에 뭐 보통 목수 그 일당이 삼십오에서 사십이라 그러세요. 예. 그러니까 여덟 시 반, 여덟 시에 오셔가지고 다섯 시 정확하게 끝나시고, 이렇게 밥은 이제 안 해주기로 했는데, 그래 또, 예, 퍼주는 게 남는 거고, 또 밥 장사인데, 그쵸? 어떻게 밥을 안 해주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밥도 그냥 저희 먹는 그대로로 이제 해주고 있고, 근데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하시는 것 같고, 음, 그래서 인건비는 아끼지 않아요. 저는 인건비도 아끼지 않고 또 제가 밥집이니까 뭐 고기도 드리고 먹는 거는 또 그렇게 충분히 드립니다. 그리고 일당도 깎을 일이 없어요, 여러분. 그만큼 여기 완전히 원 기술자들이 오셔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일당은 절대 깎지 마시고 또 재료비도 뭐 깎을 필요는 없죠. 그 대신 어떤 사례가 있냐, 제가 이제 총 책임자로 한 사람한테 딱 이거를 맡겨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절감은 엄청 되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맡아서 이렇게 하는 분들한테는 어, 부족하고 손 안 대는 부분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그 뒤에 문짝 창고짜리 거기에 이제 문을 또 서비스로, 예, 처음부터 얘기가 안 돼 있던 곳인데, 예, 서비스로 해주시기로 했고, 그리고 이제, 어, 편백나무나 이렇게 이제 그, 어, 그 화장실 이런 데 보완하는 거는 기술자 삼십오만 원 써서 재료만 사다 주고 그렇게 이제 하는 방식으로.
<laughs> 아니, 안 찍어. 사람은 안 찍어. <laughs> 창고 하나가 생겼네. <laughs> 얘 때문에. 응.
그리고 이제 요게 하루에 끝날지 이틀에 끝날지 그, 어, 시키는 사람이 그거를 또 감안을 하셔야 돼요. 예. 저희 집은 또 유독 앞쪽에도 계곡이 있지만 뒤쪽에도 계곡 아닌 계곡이 좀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습해요. 그래서 방마다 가습, 제습기가 있어야 되고요. 음. 그래서 어쨌든, 어, 한 사람한테 맡겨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제가 이제 삼십 년 장사를 하면서, 어, 얼마나 많은 공사를 해봤겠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기술자 전문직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면 보완을 해야 될지 어떤 거를 얼마큼 사고 이렇게 기술자한테 이야기를 하시면 그분들이 재료를 다 필요한 걸 갖다 쓰시고 남는 재료는, 어, 또 그 매장에다가 이야기를 해서 반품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남는 재료 없이, 어, 깔끔하게 필요한 만큼 충분히 갖다 쓰고, 음, 충분히 갖다 쓰고 그리고 재료를, 어, 그 매장에 갖다 주죠. 그러니까 저는, 어, 이게 굉장히 절약하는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한 사람한테 총 맡겨버리면 뭐 몇 천만 원, 몇 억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그래도 만족하지를 못해요. 예, 만족할 수가 없어요. 이 공사라는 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부분 부분 내가 원하는 필요로 하는 그 전문직을 대서 인건비를 아끼지 않고 재료비를 아끼지 않고 그래도 삼분의 일이, 예, 줄어요. 음. 삼분의 일을 한 사람한테 맡기는 것보다 이렇게 부분 부분 나눠서 하게 되면 더 들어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그 대신 주인이 많이 신경을 좀 써야죠. 예, 신경 쓸 거 없어요. 점심 해주고, 음, 밥은 안 해줘도 돼요. 예, 왜냐하면 인건비까지 계산이 되는 거니까. 그런데 저는 그냥 밥도 해주고 끝나면 고기도 드리고 뭐 잘해줘서 손해날 건 없으니까. 아무래도 공사 큰 공사를 하다 보면은 손댈 부분이 그 부분이 아니라 많아요. 예, 제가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면은 일하시는 분들은 딱 자기 할 일만 하고 끝나고 갑니다. 그런데 밥 한 끼로 밥 한 끼 그 이상의 일을 해주시고 가요. 예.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어, 일단은 베풀면요, 그분들은 딱 인건비만 하는 게 아니라 인건비 이상을 합니다.
응.
음, 여기는 이제 저희 가게 앞에, 예, 계곡이죠.
이거 유튜브. 응.
행자다육 이만 팔천 명.
저 저번에
어, 어, 아, 그래? 이거는 이제 씨이오 보람.
공사비 삼분의 일이라도 절감되는 방법.
씨이오 보람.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사를 하시는지 몰라도 제가 삼십 년 동안 공사를 하고 시키고 맡, 맡기고 하다 보니까 기술자를 부분 부분 대다가 예, 제가 원하는 거 어, 그런 것들을 하면서 하면은 훨씬 삼분의 일이 절감돼요.
어우, 물 멋있다. 네. 응. 여기는 안 돼. 보리밥 먹고 올래? 여기 가까운데 가르쳐 드릴게. 여기 유명한 보리밥집 있어. 응.
그리고 여러분들 뭔가 하나를 뭐 화장실을 예를 들어서 짓는다 그러면 재료를 다 갖다 쓰시라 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또 사람을 잘못 만나면 뭐 하루 이, 이틀에 예를 들어서 끝나면 삼십오면 칠십이잖아요.
응. 청국장. 응, 여기는 면이 없지. 우리 집에 저녁에 그 냉면은 있어도 점심 때는 우리가 점심장을 장사를 안 해.
근데 하루를 더 딜을 하시는 분도 간혹 계세요. 그냥 놔두세요. 네. 그래도 일만 완벽하게 끝나면 그래도 이십오 퍼센트 싸게 절감돼서 하는 거예요.
서비스가 아니고. 응. 좀 참어. 간식으로 좀 뭐 사온 거 먹고 그래야 이따 고기 맛있게 많이 드시지.
그러니까 중간 마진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전 오후로 하루에 한 세네 번만 예, 그분 일하시는 거 지켜보면 돼요.
곱창?
그냥 왔다 갔다 해서 조금 부분, 어, 이렇게 수정할 부분 이야기하시면 또 해드리면 바로바로 또 하고.
십오 분. 응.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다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예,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야, 차 가지고 내려갔다 와. 그래야지 십오 분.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예, 계곡을 통해서 이제 제가 인도로 올라가고 있는데, 저 위에 저희 집 옆에 한 백삼십 평에 음, 삼억 천오백 줬다 그래요.
네. 다섯 시부터 뭐 한 두 시간이면 되지 않나? 응. 그렇지, 여럿이지.
거기 제가 욕심 났고 우리 가게 오는 손님들이 욕심을 부린 집이었는데,
응. 네.
그 집이 예, 삼억 천오백에 요 지금 보이시는 집이에요.
너무 이뻐졌다.
이제 아마 사장님하고 이야기할 거예요. 전통 찻집을 하고 있는 중이죠.
그니까.
제 목소리가 아마도 주인들하고 이야기하면서 들어갈 것 같아서 제가 여기는 잠시 스톱을 할게요.
이거 씨이오 보람으로 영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칠백 명인가? 이제 한 천 명 올라가. 이것도 이제 나중에 수익이 생기는 거지. 어, 그냥 공사하는 거 다. 응. 공사비 요거는 싸게 들어가는 컨텐츠. 그리고 어저께 올린 거 한 시간짜리는 오억.
이 영상이 지나가고 나면 평당 얼마, 총 얼마 들었는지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현금 오억을 십 개월 만에 딱 포기하고 온 사례를 이제 올려놨지. <laughs> 십 개월 만에 오억 딱 포기하고. 어, 멋있다, 멋있다. 고풍스럽다. 내가 먼저 이렇게 지나가면서 우리 옆집에 전통찻집 생긴다니까 어, 저 집 욕심난다고 막 그랬어. 어, 구독자가 댓글로 어, 저 집 너무 욕심나요. 그래. 이렇게 해놓기도 전인데. 그치, 안에 내부도 장난 아니지. 우리는 이제 오늘 내일 다 끝나. 어, 이거 사장님 저기야, 취나물. 취나물이야. 취나물 속안에 엄청 많이 나. 봄이면 먹는 치. 그러니까 어떤 그 유친이 댓글에다 어, 저 집 욕심난다 막 그랬어. <laughs> 전통 찻집이라고 지금부터 막 얘기하는 거야. 이게 취나물이다. 응. <laughs> 수고하세요.
그래서 이 집은 평당 이백오십만 원꼴로 산 건데 이 동네에서 최고로 비싸게 현재는 팔리고 있는 거죠.
멋있다, 멋있어.
있었고 주인들이 지금 이 개월 공사를 하고 계세요. 굉장히 오랜 공사죠. 근데 저는 직접 할 수가 없으니까 기술자를 대서 하고 빨리 끝나는 게 저는 이제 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사람마다 취향은 틀리겠지만 어, 어쨌건 제가 어, 이렇게 더빙을 입혀서 공사 완벽하게 끝나기 이전에 제가 요거 하나를 입히고 싶어 가지고 예, 우리 여러분들께 더빙을 하고 어, 웬만하면 사람 안 보이게 해서 이렇게 이제 한번 또 올려보는 거랍니다. 어쨌거나 제가 생각하는 그 계산보다 삼분의 일이 예, 줄었다는 거.